오늘은 한국직업능력진흥원에 정식 등록된 생활지도사 자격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활지도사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와 같은 분야에서 어르신들의 생활 전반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주로 안전확인, 말벗 서비스, 건강관리, 병원이나 관공서 동행, 복지, 정보 제공 등 노인의 삶을 돕는 일을 맡습니다. 이 자격증은 민간 자격으로 만 십육 세 이상이면 누구나 응시할 수 있고 학력 제한도 없습니다. 전 과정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보통 사 주 안에 수료가 가능합니다. 출석률 육십 퍼센트 이상과 온라인 시험 육십 점 이상이면 자격증 발급이 이루어집니다. 발급 시 상장형과 카드형 두 가지가 함께 제공되며 이력서에 정식으로 기재할 수도 있습니다. 과목은 노인의 개념과 노화, 건강생활, 치매와 우울증, 주거생활, 인권, 여가활동, 복지정책, 상담과 직업윤리 등 실무에 필요한 내용으로 구성됩니다. 취득 후에는 노인복지관, 요양원, 노인돌봄센터, 사회서비스기관, 의료기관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근무할 수 있으며 근무 형태는 주로 시간제 또는 계약직으로 이루어집니다. 평균적으로 주 오 일 하루 사십오 시간 근무하고 시급은 약 일만 이천 원 내외로 월 백만 원 전후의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생활지도사 자격증은 짧은 기간 안에 온라인으로 쉽게 취득할 수 있고 노인 돌봄 관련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자격증입니다.